자, 다 읽었죠? 이쁜이들. 자, 우리 방금 읽었던 행정법, 행정규제 요지문이랑 어때? 비슷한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그러라고 준 거니까. 자, 읽어보니까 여기도 지금 여기 여러분들 뭐 시키는 거 같아? 비교대조 엄청 시키지 않냐? 그치? 그럼 비교대조 할 그 대립군을 한번 세워볼까? 첫 번째로 뭐가 나왔어요, 공주들? 그렇지, 임의법규. 이건 이 정도는 남아있지. 그걸 다 읽었는데. 임의법규라는 친구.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렇지, 단속법규라는 친구 보였어야 돼. 단속법규. 세 번째는 누구예요? 누구 나왔어요? 그렇지, 강행법규. 그럼 여러분들 이게 끝이야? 이렇게 세 가지만 구분해서 읽으면 돼? 어떤 게 더 있는 것 같아? 그렇지. 강행법규에 이제 여러분들 여기에 1번과 2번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그래도 조금 더 대놓고 얘기를 해준 것 같지 않아? 그치? 좀 분리를 해주잖아. 어떤 경우? 첫 번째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라는 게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였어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라는 게 인정되지 않는 경우. 여러분들이 글을 읽을 때 이 네 가지의 항목으로 이렇게 대조를 시켰으면 너무 훌륭하게 읽은 겁니다. 아까 방금 봤었던 지문이랑 어때? 비슷하지? 그리고 얘는 더 친절한 게 있어. 얘는 첫 단락을 여러분들 조금 끈덕하게 읽었으면은 더 친절했을 거야. 그러니까 아까 지문에 비해서 요 지문이 조금 더 수월한 이유는 대립하는 그 항목 있지. 여기다 이제 위에다 써가지고 뭐는 어떻다, 뭐는 어떻다, 뭐는 어떻다라고 얘기할 그 항목들 있잖아. 대립군 말고 항목들. 그 항목들을 좀 명확하게 던져줬어요, 처음부터. 자, 첫 단락을 한번 같이 볼 거야. 자, 사무실의 방충망이 낡아서 파손되었다면 세입자와 사무실을 빌려준 건물주 중 누가 고쳐야 할까 하면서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형 굉장히 중요하지. 그 여기에 대놓고 세로줄 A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뭐 하겠다? 문제 내겠다니까 당연히 열심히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제 요거에 대한 답을 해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자, 이 경우 민법전의 법조문에 의하면 임대인인 건물주가 수선할 의무를 진다. 뭐야, 씨발 끝났네? 법에 따르면 누구? 건물주가 져라. 그치? 그리고 임대인인 건물주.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조금 잘 봐놔야 돼. 임대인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 상식선에서 이 정도는 답 나와야지. 임대인은 건물주니까 집, 그 뭐야, 월세를 받는 사람이겠지. 자, 다음. 그러나 사무실을 빌릴 때 간단한 파손은 세입자. 그럼 이 사람은 당연히 누구겠어요? 건물주한테 월세 주는 사람이겠죠? 스스로 해결한다는 내용을 계약서에 포함하는 경우도 있다. 이처럼 법률의 규정과 계약의 내용이 어긋날 때 어떤 것이 우선 적용되어야 하는가, 법적 불이익은 없는가 등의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에서 여러분들 처음에 읽을 때 사실 신경 쓰기 쉽지 않지. 근데 앞으로 전개할 내용을 다 던져준 거야. 자, 여러분들 이 네 가지의 대립 항목들 있지, 대립군들. 요 친구들을 어떤 항목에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설명하고 있었어. 글을 읽어보니까. 다 읽고 다시 보니까 더 와닿지. 첫 번째 뭐? 우선 적용되어야 되는 게 무엇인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얘기, 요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계약의 내용과 계약 vs 법률 내용 요 두 가지. 요거 두 개 중에서 어? 누가 우선 적용되어야 되는가? 요 여부. 그리고 또 뭐? 법적 불이익. 요 관점에서 이제 글을 읽으라는 취지로 첫 단락에서 던져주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사법. 이 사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사법 미안해. 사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의 재산, 가족관계 등에 적용되는 법으로서 이 법의 영역에서는 계약 자유의 원칙이 적용된다. 자, 이런 것도 계약 자유의 원칙. 탐 존슨 이런 게 아니지. 뭐야? 계약을 뭐 해라? 자유롭게 해라 이런 뜻이겠지. 아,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는 자유롭게 하는 거구나. 계약 구체적인 내용 결정 등은 당사자들 스스로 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치? 자유롭게 스스로 해라. 따라서 결과적으로 자, 당사자들이 사법에 속하는 법률의 규정과 어긋난 내용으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계약 내용이 우선 적용된다. 아, 그럼 뭐가 우선시 되는 거야? 사법인 경우에는 어떻게 얘들아? 그렇지, 마음대로 해라. 계약 내용이 우선이다. 벌써 답 나와가죠, 여러분들. 자, 위에 있었던 사무실 방충망 저기 뭐야, 계약권. 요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 아니에요? 건물주가 국가입니까? 아니죠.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뭐가 우선시 되는 거야? 뭐가 우선시? 계약 내용이 우선시 되는 거지. 그치? 이처럼 법률상으로 규정되어 있더라도 당사자가 자유롭게 계약 내용을 정할 수 있는 법률 규정을 뭐라고 한다? 임의법규라고 한다. 그치? 그럼 임의법규 일단 체크해줘야지. 사법은 원칙적으로 임의법규. 아, 원칙상으로 임의법규고 사법으로 규정한 내용에 대해 당사자들이 계약으로 달리 정하지 않았다면 원칙적으로는 법률 규정이 적용된다. 그래서 위에서 본 임대인의 수선 의무 조항이 이에 해당한다 했으니까 아, 너무 친절하죠. 첫 번째 단락에서 떡밥 던졌던 거 스스로 수거해가는 거야. 그치? 자, 그럼 계약 내용과 법률 내용이 달랐죠. 첫 번째 단락의 문제 상황에서는. 자, 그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야? 결론 누가 고쳐야 돼? 결론 누구야? 법률 내용은 누가 시켰어? 누가 해야 돼? 법률 내용상. 건물주가 해야 되겠지. 그치? 근데 계약 내용상 어떻대? 세입자가 간단한 건 처리해라 라고 계약서에 명시를 했잖아. 그치? 그럼 법률 내용과 계약 내용이 어긋나는 상황에서 원칙적으로 우리 사법의 영역에 있는 특히 이렇게 임의법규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임의법규가 뭐래? 법률 내용과 계약 내용이 어긋날 때 계약 내용대로 가는 게 임의법규라고 얘기했으니까 위에 있었던 A 사례에서는 누가 수리를 하는 게 맞아요? 그렇지. 세입자가 수리를 하는 게 맞지. 계약 내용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1, 2단락을 처리했으면 어 그렇구나 하고 넘길 수 있는 내용인 거야.
근데 아직도 남은 글의 양이 많죠. 자, 세 번째 단락. 그러나 법률로 정해진 내용과 어긋나게 계약을 하면 당사자들에게 벌금이나 과태료 같은 법적 불이익이 있거나, 아, 뭐뭐와 같은 나왔으니까 또 법적 이익, 불이익이 뭐야? 앞으로 이 글에서는 벌금이나 과태료 같은 거 딱 봐도 어때? 벌금 뭔지 알지? 과태료도 뭔지 알고, 그치? 계약의 효력이 부정되는 예외적인 경우도 있다. 아, 계약의 효력 자체를 뭐 하는 경우도 있대? 무시해버리는 경우도 있대요. 부정되는. 자, 우선 먼저 체결된 계약 내용이 법률에 정해진 내용과 어긋날 때 법적 불이익은 있지만 계약의 효력 자체는 그대로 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에 해당하는 걸 뭐라 그러는데요? 단속법규. 그러니까 아, 첫 번째 임의법규 읽었는데 단속법규 떴지. 그치? 그럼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 뭐야? 왔다 갔다 하면서 비교대조 쳐라. 요거 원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비교대조 칠만한 포인트를 첫 번째 단락 끝부분에서 던져주었고 여기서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던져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에 거 글 읽을 때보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했던 행정입법 읽을 때보다 요 글이 훨씬 더 편안하지. 얘는 가이드라인이 좀 친절한 편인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차이가 있다는 거야? 요렇게 됐을 때 이미 법규는 계약의 효력을 인정해줬어, 안 해줬어? 계약의 효력을 우선시하는 입장이니까 요 효력 인정해줬죠. 그치? 자, 법적 불이익에 대해서는 언급이 딱히 없었는데 뭐 벌금 낸다, 과태료 낸다라는 얘기 있었어요, 없었어요? 전혀 없었지. 그러니까 임의법규에서는 법적 불이익이 있느냐 여부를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했는데, 그러니까 뭐 많이 안 보여서 물음표 친다고 해. 근데 아마 아니겠지. 좆대로 해라라 했으니까. 그치? 근데 이 단속법규는 대놓고 시작할 때부터 뭐라고 했었어? 뭐라고 했어? 단속법규는 뭐래요, 공주들? 법적 불이익은 있지만, 그치? 있지만 뭐는 이 계약의 효력 자체는 그대로 둔대. 그러니까 계약의 내용을 어때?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야. 인정을 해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효력이 있다라는 취지로, 효력이 있음으로 여러분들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그런 거 맞습니까? 자, 이에 해당하는 거 단속법규라고 하고, 공인중개사가 자신이 소유한 부동산을 고객에게 직접 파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은 단속법규에 해당한다. 따라서 이 규정을 위반하여 공인중개사와 고객이 체결한 매매계약의 경우, 자, 공인중개사에게 벌금은 부과되지만, 자, 요게 위에서 얘기했던 누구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이 구체적인 사례 나왔을 때 위에 가서 직접 찍어보라 했었잖아. 그치? 벌금 맞는다는 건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법적 불이익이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이 경우 계약 내용에 따른 행동인 급부를 할 의무는 인정이 돼요. 공인중개사는 매물의 소유권을 넘겨주고 고객은 대금을 지급해야 한다라고 나와있지? 그러니까 뭐는 인정이 되는 거예요? 계약의 효력 자체는 인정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위로 가서 직접 찍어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됐으면 안 해도 되겠지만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안 될 겁니다.
자, 다음 단락 네 번째. 한편 체결된 계약 내용이 법률에 정해진 내용과 어긋날 때 법적 불이익이 있을 뿐 아니라 체결된 계약의 효력 자체도 인정되지 않아 급부 의무가 부정되는 경우도 있다. 이에 해당하는 법조문을 강행법규. 그러니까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사실 여러분들 1번, 2번 나눌 수가 없는데 다 읽어보면 1번, 2번이 나눠지죠. 그치? 자, 그래도 가봅시다. 강행법규가 1번, 2번의 상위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강행법규 1번에 2번에 둘 다 해당되는 공통적인 내용이니까 그냥 여기다 정리할게요. 강행법규는 시작부터 뭐라 그랬어? 계약의 내용이 인정이 돼, 안 돼? 계약 내용이 인정이 안 되고 얘는 법률 내용을 우선시하는 거야. 법률 내용을 우선시한다. 그치? 그리고 심지어 뭐도 있어요? 법적 불이익도 있다. 그치? 그럼 여러분들 여기 읽을 때 이제 뭘 해야 돼? 요 비교 대조를 쳐야지. 그러니까 얘네 셋이서 지금 다 다른 거니까 이름이 다 다르겠지. 개념도 다르고. 자, 얘랑 얘랑 공통점. 1, 2번의 공통점은 뭐예요? 계약과 법률 내용이 어긋날 때 계약의 효력을 인정해준다라는 공통점이 있지. 하지만 차이점은 뭐가 있었어요? 법적 불이익이 얘는 없었고 얘는 법적 불이익이 있었죠. 그치? 아, 자, 그 다음 세 번째 단락인 강행법규에서 또 보면 요 친구는 위에 있는 두 친구랑 다르게 애초에 얘는 뭐야? 법률 내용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계약 내용의 효력이 없는 건 거야. 알겠어? 그럼 얘는 2번이랑 공통점 있습니까? 단속법규랑? 그쵸. 어디에서 법적 불이익이 있다는 부분이 이제 공통점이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그런 것 같습니까? 자, 쭉 더 볼게요. 자, 이 경우 계약 당사자들은 상대에게 급부를 하라고 요구할 수는 없다. 급부라는 얘기 위에서 나왔었죠? 계약 내용에 따른 행동. 이게 급부였었지. 자, 그래서 이미 급부를 이행할 재산적 이익을 넘겨주었다면 이 이득은 부당이득. 자, 이것도 지금 여러분들 작은 따옴표 처리돼 있어서 되게 어려운 느낌 주려고 하지만 저도 아니죠. 부당이득은 뭐겠어? 부당한 이득이지 뭐야. 그치? 부당이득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환을 요구할 수 있고, 즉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요 친구도 형태소 쪽에서 이해하면 충분히 이해할 만하겠다. 그치? 부당이득을 뭐하라? 반환하고 하도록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청구권이겠죠. 그래서 의사와 의사 아닌 사람의 의료기관 동업을 금지하는 법률 규정은 강행법규이다. 따라서 의사와 의사 아닌 사람이 체결한 동업계약은 계약의 효력이 부정된다. 그렇지. 왜? 아까 법률 내용이 우선시된다 했고 계약 효력 없다 했으니까 급부 의무가 인정되지 않는다 했으니까. 자, 그리고 또 이 돈을 반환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가능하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왜 나온 거야? 앞에 뭐 얘기했었어? 서로 급부를 만약에 이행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그건 부당이득이 되고, 부당이득의 경우에는 뭐가 인정된다 했었어요? 부당이득을 반환받도록 청구할 수 있는 권리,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된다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이 돈을 반환하라고 요구하는 것, 청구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치? 이게 인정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 것 같죠? 위의 내용에 대한 사례니까요. 자, 다섯 번째 단락. 그러나 강행법규에 의해 계약의 효력이 부정되었을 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요것도 숨어 있어요 라고 이제 글에 던져주는 거야. 그치? 위에 1번 케이스와 2번 케이스의 차이점이 뭐예요? 1번 케이스의 강행법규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는 경우고 두 번째 내용의 경우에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급부의 내용이 위조 지폐 제작처럼 비도덕적이거나 반사회적인 경우에는 계약 효력 인정도 당연히 안 되고 또 이미 넘겨준 이익을 돌려받을 권리도 부정된대. 아, 그러니까 이번 케이스는 강행법규에 해당하기 때문에 당연히 법률이 우선해서 계약의 내용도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법적 불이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번에 같이 비도덕적이거나 반사회적인 경우에는 뭐도 인정되지 않아. 부당이득을 반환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조차도 인정되지 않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작게 3-1번과 3-2번을 비교 대조를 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3-1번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야? 그렇게까지 반사회적이거나 비도덕적인 것까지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할 때, 이 경우에는 굉장히 비도덕적이고 반사회적이다라고 판단을 할 때는 이 2번처럼 된다는 거지. 아이 쉽다. 그쵸? 자, 다음. 국가가 개인 간의 계약에 개입하는 것은 국가 안보, 사회질서, 공공복리 등의 정당한 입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인데 이 경우 계약의 자유를 제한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만큼만 최소로 제한해야 한다는 비례원칙이 적용된다. 비례원칙 여러분들, 자, 요것도 지금 앞에 수식형으로 정의당하고 있죠? 비례의 원칙이 뭐래? 필요한 만큼만 최소로 해라. 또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거 씨발 생각해보면 단속법규든 강행법규든 다 사람들 안 하게끔 만들려고 있는 거잖아. 요거 하면 사형, 요것도 하면 사형, 도둑질 했을 때 사형, 다 사형 때려버리면 어때? 다 처벌이 있는 거 좋은 거 아닌가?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어때? 과한 게 있잖아. 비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도로만 규제하라는 게 비례의 원칙인 거야. 알겠어? 이로 인해서 국가가 계약 당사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6번에 정답 3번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정답 3번이에요. 자, 요거 한번 보면 선택지 구성이 지금 어때? 임의법규, 임의법규, 단속법규, 단속법규, 강행법규 나와있지? 그래 안 그래? 그치. 얘들 간의 공통점, 차이점 잘 봤냐? 요거 물어보는 거죠. 3번 봐봐. 비례 원칙이 뭐였었어? 여기 단속법규랑 강행법규에 적용되는 거 아니야? 임의법규 같은 경우에는 국가가 제한하는 경우가 없잖아. 니들 좆대로 해라 했는데 무슨 제한이 있어. 2번, 3번 같은 경우에 제한이 있는 거지. 제한이 있을 때는 뭘 지켜라? 무슨 원칙? 비례의 원칙을 지켜라라고 마지막에 얘기했으니까 비례의 원칙은 2번, 3번에 해당하는 뭐가 될 거예요? 공통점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3번 어쨌든 간에 비교대조 잘했나? 공통점 잘 찾았나? 요거 이제 보라는 거야.
강행법규에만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다음 7번. 얘는 이제 여러분들, 얘도 이제 요 내용 가지고 이제 틀어가지고 선택지 만든 거 보여요? 얘가 임의법규에 속한다는 걸 봤으면 얘네 셋의 차이점 공통점 가지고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하고 던진 거야. 응? 그리고 또 요거는 애초에 A 부분은 그냥 사례로 던져줬고 질문했으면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했어야지. 요런 패턴 한두 번 보는 거 아니고 고1, 고2 때도 여러분들 이런 패턴 많이 봤잖아요. 그치? 자, 일단 기역 정답은 여러분들 2번입니다. 자, 기역부터 봅시다. 내용이 없으면이야. 계약의 내용이 없을 때는 법률대로 하면 된다 했었죠. 법률대로 했을 때는 건물주가 수선 의무를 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계약이 포함하지 않은 것 때문에 법적 불이익이 있지도 않습니다. 임의법규 같은 경우에는 법적 불이익이 없다라고 얘기했었죠. 그치? 어디 나와 있었냐면 이거 저기 3단락을 시작할 때 그러나 법적 불이익이 있거나 계약의 효력이 부정되는 예외적인 경우도 있다. 근데 위의 내용은 원칙적인 케이스입니다. 일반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법의 영역이 있는 것은 임의법규입니다. 라고 얘기했었으니까 여긴 당연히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럼 니은 볼까요? 자, 내용이 없으면 세입자 벌써 꺼져지. 내용이 없으면 계약의 내용이 없으면 누가 진다 했어 법률상? 그렇지, 건물주가 진다고 했으니까 니은 꺼져 병신아. 그치? 법적 불이익 당연히 없겠죠. 자, 디귿. 자, 세입자가 내용이 있으면 의무를 지는 게 맞지. 그리고 또 이 임의법규의 경우에는 법적 불이익이라는 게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디귿도 맞는 얘기라고 봐줘야죠. 자, 리을 볼까요? 자, 수선한다는 내용이 있으면 세입자가 의무를 지는 게 맞지만 뭐가 없어? 법적 불이익을 지라는 얘기는 없었잖아. 이것도 임의법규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래서 리을도 틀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답은 2번을 찍어줘야 됩니다. 자, 8번. 야, 그냥 씨벌놈 나올 만한 새끼 예측 충분히 되는 새끼가 나온 거지. 기역 니은의 공통점이 뭐야? 기역이 단속법규, 그 다음 니은은 강행법규. 그치? 이 친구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들? 1번이죠. 그치? 법적 불이익을 받는 계약 당사자가 있다. 그치? 법적 불이익이 있느냐? 공통점만 체크하면서 읽었어도 여러분들 쉽게 그냥 후루룩 날먹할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자, 뒤에 자, 9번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기 내용이죠. 여러분들한테 지금 뭐 판단 내리라고 하는 게 아니야. 판단도 다 줘버리잖아. 여러분 같은 오물풍선 같은 친구들이 뭔 판단을 내리겠어요. 그러니까 판단을 독해하라는 거야. 농지 빌리려는 A와 농지 주인인 B는 용도에 맞지 않게 사용하는 거에 합의해서 어? 이 씨발놈들 용도에 맞지 않게 쓰는 거야? 비도덕적이고 반사회적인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니네한테 이런 판단하라고 안 한단 말이야. 자, 그리고 A는 B에게 농지 사용을 지불, 농지 사용했고 농지법 위반한 이 사안에 대해서 대법원이 내린 판결은 다음과 같다 하면서 판결을 보여줍니다. 첫째, 법률을 위반하여 농지를 빌려준 사람에게는 벌금이 부과된다. 그럼 적어도 이거는 뭘 위반한 케이스가 아니라고 본 거야. 여기는 뭐가 해당되는 게 아니야. 첫 번째 거 조건 봐봐. 벌금 부과라는 거 여러분들 지문이랑 연결성 봐봐.
벌금 부과한다라는 건 뭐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법적 불이익을 주겠다 이 얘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적어도 판단이 어떤 거야? 임의법규에 해당하는 계약 내용은 아니라고 본 거지. 그치? 그러니까 벌금이라는 게 있겠죠. 그 다음 둘째, 이 사건의 농지임대차 계약은 농지법을 위반한 것이므로 무효이다. 아! 뭐도 부정했어 지금? 계약의 효력을 부정한 거죠. 그럼 이제 누구도 제껴지는 거야? 단속법규도 빠이빠이 하는 거지. 왜냐면 단속법규는 효력 자체 인정해줬잖아. 아, 그럼 이거 강행법규네. 그쵸? 강행법규를 어긴 걸로 본 겁니다. 자, 그 다음 셋째, 농지를 빌려준 사람은 받은 사용료를 반환해야 되고, 넷째, 농지를 빌린 사람은 농지를 빌려줘서 얻은 이익을 농지를 빌려준 사람에게 반환해야 된다. 반환해야 한다라는 게 뭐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얘네들이 법률을 위반해서 얻은 이익들 있지? 그것들을 서로서로에게 반환하라라는 건 강행법규를 위반한 건데 그 중에서 뭐는 인정이 되는 거야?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은 인정이 된다. 그럼 결론 이 판사님은 뭘 본 거예요? 이게 지금 반사회적이거나 비도덕적인 것까지는 아니다라고 본 거겠죠. 그러니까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인정된다를 세 번째, 네 번째에서 뽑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다시 정리. 첫째 조건은 여러분들 뭐가 아니다야? 이 사건은 임의법규를 위반한 게 아닙니다를 얘기해 주는 거야. 둘째 사례는 효력을 부정했기 때문에 얘는 단속법규가 아닙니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다음 셋째, 넷째 케이스는 지금 뭘 얘기하는 거야? 부당이득을 서로가 서로에게 반환하세요라고 얘기했으니까 3-1로 봐라 이 얘기지. 3-2가 아니라 3-1로 봐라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어? 여기까지 여러분들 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줘야지. 자, 1번 사법 맞죠? 여러분들 사법이 뭐였어? 아까 개인 간의 관계라고 했었고 얘네들 개인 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계약을 한 건 맞으니까 사법의 적용을 받은 건 맞습니다. 그 다음 2번 B에게 벌금을 부과하는 것은 A와 B가 맺은 농지임대차 계약이 효력이 있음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군. 2번 찍은 친구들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도. 존나 맞는 것 같은데? 자, 얘들아, 벌금 부과 여부랑 효력 인정 여부가 그 연결이 되는 거야? 서로? 이게 인과관계니? 아니에요. 인과관계였을 거면은 단속법규 케이스랑 강행법규 케이스랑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지. 벌금이 있는 거랑 효력이 인정되는 거랑은 인과성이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단속법규 케이스랑 강행법규 케이스랑 법적 불이익과 계약 법률 내용 우선시되는 게 뭔지가 다른 거지. 그치? 2번 다시 봐. 2번을 왜 찍은 애들이 많냐? 그냥 대충 읽으면 어 씨발 이거 세트로 움직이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또 벌금 부과했어 안 했어? 했지. 농지임대차 계약이 효력이 없다라는 것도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이거 둘 다 맞는 얘기니까 아 그냥 그럼 맞지. 이지랄 해버린다고. 야, 선생님 키가 178이거든?
너 선생님 키가 178cm야. 선생님 수능 보면 시간 재고 보면 아마 1등급 정도는 나와. 1등급까지는. 근데 100점이 안 나오는데 1등급까지는 나오거든? 선생님 키가 178에서 1등급이 나올까? 아니에요. 선생님 강사니까 적어도 강사니까 국어 많이 보겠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1등급 나온다가 조금 더 어때? 인과성이 있어 보이지 않아? 요것도 맞고 요것도 맞다고 이 진술이 맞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는 거지. 알겠어? 요런 패턴의 선택지가 2번 선택지인데 요런 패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많이 낚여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이해를 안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3학년 때는 이런 선택지 많이 나와요. 자, 3번 봅시다. B에게 벌금을 부과하는 것만으로는 이 계약의 내용을 규제하는 법률의 입법 목적을 실현하기 부족하다는 점을 고려하여 계약을 무효로까지 판단한 게 맞겠죠. 3번 보고 바로 찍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이제 뭐에 대한 이야기야? 비례의 원칙에 대한 이야기야. 최소 한도로 규제를 해야 되는데 응? 강행법규는 왜 두 개 다 이제 벌칙을 주는 거야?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 단속법규의 이 영역에 해당하는 거면 아이 그냥 법적 불이익인 벌금만 먹고 끝내도 되겠다. 그래 계약까지는 해라 라고 하는 거겠지만 강행법규에서 둘 다 얘도 인정이 안 되고 얘 법적 불이익도 있는 이유는 뭐예요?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규제를 해줘야지 마땅하다라고 판단했으니까 그렇겠지. 3번 선택지 처음부터 찍기는 쉽지 않았겠지만 찍을 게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4번 보세요. 자, 농지 빌려서서 얻은 이익을 B에게 반환하라고 판결한 이유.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인정한 이유는 비도덕적이거나 반사회적 행동까지는 아니라고 봤기 때문에 이걸 인정을 해줬겠죠. 3-2번일 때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자, 5번. B가 A에게 받은 사용료를 반환하라고 판단한 것은 사용료가 부당이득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해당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글의 구조랑 나오는 문제들이랑 조금 어떤 관련성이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서 글을 읽어봐. 그러니까 글을 읽을 때 어느 정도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측이 어느 정도 된단 말이야. 이 정약용 지문도 그랬었지. 그 이번 주에 선생님이 숙제를 냈던 것 중에서 여러분 열심히 풀었던 친구들은 경마식보도 지문 있었던 거 기억나요? 그것도 내용은 존나 다른데 경마식보도도 결국 어때? 법률 지문 세 가지 나오잖아. 법률 조항, 그러니까 법 조항도 나오지만 원칙, 윤리 막 이런 거 나오면서 이 세 가지의 내용들 여러분들 공통점과 차이점 알고 있어요 하면서 뒤에 지문 가지고 요 경우에는 뭐는 위배되는데 뭐는 위배되지 않고 뭐는 위배되는데 뭐는 위배되지 않고 이런 것도 판단하게끔 만드는 게 그 지문의 핵심 아니었었어? 그치? 최근 그거 재작년 수능이야. 재작년 수능. 재작년 수능에서 그런 문제 나왔다라는 건 여러분들 수능 때도 어때? 이렇게 비교대조 치는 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 선생님이랑 지금 2주 동안 비교대조 연습 존나 했거든? 요거 까먹지 말고 수능 날까지 요 생각하면서 글 읽을 때 뭐가 대립되는 대립군들이 있을 때 아, 요 새끼들 뻔하지 씨발놈 재훈이가 존나 알려줬으니까 나도 이대로 읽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이런 걸 좀 염두에 두면서 문제를 풀고 지문을 읽고 그리고 문제 풀 때도 여러분들이 반가워야 돼. 그치 개새끼들 이거 씨발놈 내가 이거 너 내가 다 예측하고 있었지 이런 마인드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물론 다 너네 예상 범주에 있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까지 쉽게 쉽게 풀 수 있으니까 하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고생했습니다. 잠깐 쉬세요.